원신할 때가 가장 빛납니다. 원신이요? 아니, 원신할 때 빛나는 건 알겠는데 나도 가끔씩은 물려요. 물려. 다른 거 좀 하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야. 나도. 뭐 들어있냐면은 계란이랑 그냥 정석이요. 정석김밥. 디스 라이브러리만 보면 모든 장르 마스터네. 이거 내 거랑 내 친구랑 공유돼 있어서 그래. 재밌게 했던 게임이 이거 이블 위딘. 존나 재밌어. 이 게임이 존나 재밌어요. 이블 위딘이. 이게 진짜 내가 했던 좀비 게임 중엔 제일 재밌어. 이거 이블 위딘 재밌고, 그 다음에 내가 존나 재밌게 한 게 바이오하자드 2. 이것도 존나 재밌어요. 이거랑 3는 졸작이에요. 이건 개 존망한 작품이니까 전 절대 하지마. 이거는 3 리메이크는 쓰레기고, 그 다음에 그 뭐냐 세븐이 진짜 개 재밌어요. 이거 스토리 하나도 몰라도 돼. 이거 다음에 이제 빌리지도 재밌었는데, 빌리지 나 계정 빌려서 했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그때 가난할 때랑, 그때랑 이 씨부랄 다크소울 3는 내가 이거 5만원 주고 샀거든? 이거 했을 때 시청자가 100명에서 7명 되는 데까지 1시간도 안 걸렸어서 다시 나네요. 그때 이후로. 재미가 있든 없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 10명도 안 봐가지고 그때 이후로 안 함. 단간 시리즈 중에 제일 재밌는 게 2가 진짜 재밌음. 1도 재밌는데 2가 진짜 대작이야. 2가 진짜 재밌어. 이거는 혼자 해보면 진짜 재밌어요. 개명작이에요 이건. 하면서 내가 바지에 질질 싸면서 했어. 나 데드 스페이스는 처음 해보는 거긴 해. 그니까 오리지널 1은 조금 했었는데 1은 좀 하다가 좀 멀미 나가지고 맛있는 것만 그래도 쏙쏙 빼먹었네. 내가 좀 극과야. 애니메이션도 맛있는 것만 좀 골라 먹는? 내가 최근에 봤던 것 중에 좀 괜찮았던 게 그거. 파티피플 공명이었나? 채굴선 USG 이시무라 위치 확인. 채굴선. 비트코인 캐려고 이제 그 우주까지 나가는 건가? 근데 코인을 왜 우주에서 캐는 거야? 저게 이뻐 보인다고?
It looks like they already popped the cork.
<laughs> 웬 내 눈엔 똥자루 그냥 생선 뼈같이 생겼는데 함선이?
We should be able to see your running lights. Yeah.
저게 이뻐 보이는 건가?
I'll get us into hailing range.
저 생선 뼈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저게 이뻐 보여요 여러분들은?
Just be careful on the approach. I'm not taking any chances with the CEC's pride and joy.
저 위에 지금 배 하나 생선 뼈같이 보이는데?
No chances, huh? Is left.
아, 이 시대 감성인 거야?
Far away?
아, 그러니까 뼈 같은 생선 뼈 같은 그 외곽선이
Pure analyst. Do the job.
I ran standard CEC background checks on civilians.
이쁜 거다.
Want to work in the big leagues.
미학이 다른 거다. 아, 그런 거구나. 그런가? 존나 뼈같이 생겨가지고, 아니 꼭 그거 같잖아.
USG Ishimura, this is the emergency maintenance unit of USG Kelly, responding to your distress call.
그 고길동 그거 가가지고 고길동 그 뼈 뽑아가지고 싸우는 그거 같이 생겼잖아 꼭. 아, 그 감성이면 좀 멋있을 수도 있겠다.
Ishimura, do you copy?
검성 고길동의 그런 느낌이네.
Copy. This is the USG Kelly.
그 우주물고기 검성 고길동 검.
We're here.
에? 그런. 아니 알겠으니까 빨리 넘어가.
What the hell is that?
어차피 다 죽을 거잖아.
Sounds like their communication array is busted.
다 뒤지셈. 나 혼자 남을 게 뻔하니까 다 죽어 그냥.
Maybe,
이런 호러게임 특 나 빼고 다 죽음. 그래서 정을 주면 안 돼요. 빌어먹을 너무 빠른 속도로 접근 중이다. 이러다 선체에 충돌하겠어.
Smash us into a hull! Jet! Aim for that emergency stabilizer!
그래, 다 죽는 거야 시작부터. 일단은 그냥 다 망가진 거잖아.
Could be worse, but not by much.
상황이 좋지 않아.
Then let's get some help. Johnston, stay with Kelly.
세 줄 요약 좀 해줘 하면 그냥 다 망가졌어.
We'll send help. Everyone else?
끝. 한 줄 요약. 이거 공포게임인가요? 제 얼굴이 더 무섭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사실 제 방송 자체가 공포인데 뭐 이런 게 무섭겠습니까?
Isaac!
Guess we better go.
가는 중임. 달리기가 없음. 달릴 줄 모르는 남자 아이작. 씨발, 이거 원신에서도 맨날 이지랄인데 여기서도 걷기 또 시키고 있네. 달리라고 좀 이 새끼들아.
And stasis modules from Acting Chief Engineer Temp.
이 갬성을 즐겨야 된다고요? 답답해. 오케이, 열기 가자. 아니 손전등 안 줘 여기는? 아니 무슨 우주선 타고 다니는 SF 세계관에서 씨 뭐 머리에 전등 하나 안 달아줘. 나 이거 원 조금만 해봤어요. 조금은 조금 해봤는데 사실 하나도 기억 안 나요 지금.
Where's the security detail?
피해 보고를 확인해. X 누르기. Locator를 따라가 현재 목표를 찾으세요. 아하! 아, 여긴 내비게이션 시스템이 있구나.
Does anyone else smell that?
아, 좋네.
Like something bad in the air?
아, 너무 좋다. 아, 이거 되게 좋은데요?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X만 누르면 길을 알아서 찾아주네. 이 수락. 캐릭터가 왼쪽에 있는 거 시점 되게 거지 같네요.
What have you got, Isaac?
바꿀 수 있나?
Hazardous anomaly detected.
뭐야? 위험물질이 감지되었습니다.
Quarantine activated.
내가 위험물질이야?
Another malfunction?
No. The quarantine systems are all fine.
어?
Wait.
뭐야 이거?
Do you hear that?
Yeah. Yeah, I hear it.
Yeah, man?
아, 여기가 영화관이구나.
Daniels, get those elevators running.
뜨등석인가 보네 여기서.
Something is here with us.
아이고 세상에. 그래, 여기가 뜨등석이었구나. <laughs> 씨발 뭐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다 죽네 진짜로.
Get the doors open!
야! 친구들! <laughs>
Hands on the door!
어, 오케이. 나 공격 어떻게 해? 도망만 가야 되는 거야? 안전한 곳으로 이동. 어떻게 해? 어? 어, 뭐예요? 나 벌써 죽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Still after us! Run!
안 보여. 뭐 어디로 튀라고? 아니 새까매가지고 안 보여. 내가 어씨! 뭐 어쩌라고? 어, 깜짝이야. 여기 G스토리 채널 맞습니다. 시점이 독특한데? 몹을 좀 넓게 보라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아이작 전무잖아. 드디어 전무를 끼는구나. 여긴 전무를 무료로 주네요. 저 뭐라고 좋은 거야? Cut off their 뭐? Plasma cutter. 어. 뭐야 잠깐만. 아니 사람이 없어. <laughs> 잠깐만. 아이고 세상에. 아니 그냥 휘둘러본 건데 피소리 나길래 뭐지 하고 보니까 사람이 있네. 아, 미안합니다. 예. 환기구에 있어. 문을 해킹할 수 없어. 문이 안 열려. 도와줘. 싫어요. 아니 나를 뭐야. 아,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였어? 아하. 아, 뭐야. 아이고 세상에. 대가리 이 새끼야.
이 무기 존나 마음에 드는데요? 왜 안 죽어요? 존나 약한 거 같은데 무기가 좀 뒤질 때가 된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이거 reload가 필요해? 아, 뭐 쏘는 것도 있구나. 아, 이게 때려잡는 게 아니라 쏴서 잡는 거야 방금은? 아니 이거 <laughs> 총 쏴야 되는 건데 그냥 때려 죽인 거야 이렇게? 아, 기관을 쐈는데도 안 죽는다고.
Got that fucker right between the eyes and it didn't die. Smith had to shoot its fucking arms and legs off. For God's sake, send help!
도와줘. F가 구급팩 사용이야? 아, 이게 총이에요. 나는 근접 무기인 줄 알았죠. 이게 안개를 가르는 회광인 줄 알았지 나는.
The ones I saw, some of them were wearing Ishimura uniforms.
They're the crew? How the hell can they be the crew? Look at them.
There's 1,000 people on board.
그러게.
Some will be here.
쟤네들 얼굴 보고 그 소리가 나오나?
We can't. The tram system's wrecked. Everything's locked down because of the quarantine. Gridlock the system, and the data boards burned down.
저 빡빡이 새끼는 왜 지는 고칠 생각 도와줄 생각 안 해? 뭐야, 왜 아이작이랑 데니얼스만 수리해야 되는 거야? 인성 개빠네.
And Isaac.
아니 뭐 새까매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 뭐임? 또 왔어. 일로와. 일로와! 아, 미안해요. 사람이었네요. 예. 아니 뭐 보이자마자 달려들면 어떡해. 아, 사람이라고 말은 하고 달려들어야지. 조준하고 씨? 아, 오케이. 아, 좌클릭하라고 적혀있어가지고. 그래서 들어왔는데 이제. 아, 다시 올라가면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다들 해봤구나. 좋네요. 가이드 있으니까 좋네. 여러분들이 저의 페이몬입니다. 빈 저장 슬롯. 하남자 특 반드시 저장한다. 저장 안 하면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가지고. 아, 맞아요. 존나 흔들리네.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차이가 하늘과 땅이다. 더 많이 흔들려 때릴 때. 아, 훨씬 낫다. 아니 이거 왜 이제 길 안내 안 해줘? 페이몬 어디 갔어? 내비게이션. 이게 제가 보기 불편하면 여러분도 보기 불편하거든요. 하는 놈이 이 정도면은 보는 사람은 더 심해. 안 열리나? 아, 그래서 계속 이렇게 뭐 수리를 해야 되는 거야?
Right engaged.
어디서? 어씨! 어씨! 일로와! 일로와! 딱대 이 새끼야! 똑바로 서라! 이 새끼야, 개새. 왜 이렇게 안 죽어 근데? 까불고 있어 씨.
Right loader claw disengaged.
아이, 총은 필요 없어요. 이
Any luck moving that tram car?
The autoloader's busted, but stasis
도끼로 쓰는 게 이게 느낌이 좋네. 아니 이게 타격감이 개지린다니까. 그냥 총을 왜 쏴? 도끼가 있는데. 뭐야? 또 너야? 일로 와봐 새끼야. 아, 안되겠다. 이제 좀 졸렬해질 필요가 있어. 너무 많이 온다.
존나 많이 쓰면 죽겠지 일단. 일로와봐. 일로와봐! 에이! 일로 와봐! 아, 시원시원하네. 나 피 얼마나 단 거야? 내 체력 어디서 봐? 아, 등에 있는 불빛이 체력이에요? 아, 나 두 칸 남은 거야? 한 대만 하는데 두 칸 남은 거야 지금? 잠깐만, 좆된 거 같은데 그러면? F. 아, 풀피 됐다. 좋아. 물약 몇 개 있어 나 지금? 물약이 두 개 남았다. 두 개. 오케이. 등 뒤에 초록색 되면은 풀피 되는 거군요. 아, 아주 좋네요. 두 개 연결했고 가운데 가면 되나?
Replacing damaged tram car. Please stand by.
원신할 때 섹시하지만 다른 게임 할 땐 귀여우시네요. 지금 제가 귀엽다고요? 좋네요. 또 왔어?
원신할 때는 섹시하지만 다른 게임할 땐 귀여우시네요.
오, 잠깐만! 아, 이거 여기서 싸우면 안 돼. 도망가야 돼. 저기 너무 좁아. 저기서 싸우면 진다 이거. 졸렬하게 여기서 싸워야 돼. 멀리서. 잠깐만. 너무 센데요 얘네들? 나 물약 하나 더 먹고. 아니 왜 이렇게 공격을 멀리서 해? 왜 이렇게 AI가 더 좋아 이거. 잠깐만. 어? 씨발 바이오하자드 달려드는데 20년 걸리는데 잠깐만. 아, 나 빨간색 됐어.
Tram replacement complete.
아니 이거 난이도가 이상해요. 나 빨간색 됐어. 잠깐만. 뒤져! 죽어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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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You got it. The tram was jamming the whole system. Inventory says there's a spare board in the maintenance bay.
아, 물약 다 썼어. 나 이거 어떡하면 좋아.
We can't run the trams without it.
아니 바이오하자드가 훨씬 쉬운 게임이었네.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요 게임이. 아, 밟으면 아이템 주지. 1. 물약. 물약은 야, 이거 한 마리만 더 만나도 좆되겠는데요 이거 진짜? 이거 피 못 채워? 나 어떡해? 아, 이거야! 그래, 노란색 됐다. 아, 고급팩 하나 더. 오케이. 풀피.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얘네들 아이템 안 주나?
방심하면 안 돼. 한 대 맞으면 피가 40%씩 날아가는 게임이라고. 방심하면 안 돼, 이거. 아니 씨발 아까 그 도끼질하고 다니는 게 존나 그게 미친 짓이었구나 그냥. 아니 존나 졸렬하게 해야 되는 게임이었네. 아니 난 무기가 너무 멋있길래 어? 존나 상남자처럼 해야 되는 게임인 줄 알았는데. 아 이런 게 있군요. 가로 세로. 가로가 좀 더 좋아 보인다. 페페이몬 길 알려줘. 아 못 뛰겠어. 무서워. 왜 이래 이거. 없지? 오! 아 얘 왜 산성핵을 쏴요? 아니 나 피 한 칸 됐어. 아니 한 대 맞으니까 피가 한 칸 된다고? 아니 뉴비한테 너무 가혹한 게임인데요 이거 진짜? 달려가자. 아 이제 좀 쫄보처럼 하지 말아야지. 아씨 너무 찐따처럼 게임한다. 찐따가 맞으니까 찐따처럼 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적의 사지를 절단하여 탄약을 절약하세요. 사지를 빨리 잘라라. 아, 이 적 나와요? 전력 없어. 어! 개새끼 이럴 것 같더라! 잠깐만! 도망가야 돼. 다리 먼저 잘라라. 머리통. 오케이. 켜기. 아, 여기가 열리고 막 이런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건 좀 그렇네. 이건 너무 하남자같이 세이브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해야지. 아, 너무 코앞에서 계속 세이브하니까. 이제 안 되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못된 녀석. 응? 어디서 자꾸 깜놀을. 오, 그새 또 왔어? 잠깐만. 이거 여기다 맞추고. 여기 다리 쏴주고. 안 되지. 머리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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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안 속지. 어디 자꾸 깜짝 튀어나오고 있어.
한 번만 밟아도 죽는다고요? 아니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어? 자꾸 일어나는데. 페이몬. 오케이. 페이몬. 오케이. 이 내비의 이름은 페이몬이야. 나 같은 길치한텐 이런 거 없으면은 답이 없어요. 뭐 떨어진다. 잠깐만. 뭐야? 뒤에야? 가가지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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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야, 한 번에 안 밟히잖아. 머리 터질 때까지 뭐 피가 팍 터져야 되네. 그래 죽는 거구만. 뭐야? 또 어딨어? 어디야? 야, 소리가 이상해 이거. 잠깐만. 또 왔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또 왔잖아. 됐어. 재수없게 깜짝 놀래키고 지랄이야. 개씨. 찐따 많아. 그 찐따들 특징. 괜히 죽은 놈한테 더 승질 부림. 염동력으로 뭐 발톱 뽑아서 던질 수 있냐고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이 게임에? 그렇게까지 정교한 건 안 만들 것 같은데? 페이몬. 좋아. 오오 씨! 어림없지. 이제 안 통하지. 어? 이거 뭐 어디로 바꿔야 돼? 이렇게인 것 같은데? 조명은 필요 없잖아. 오케이. 원 상남자요. 그냥 하남자 해. 이 상남자 찾다가 그냥 뇌절하게 생겼어 이러다가. 뭐야 이게. TG 이시무라 셔틀 수리 청구서 꺼져. 자, 이제 다시 돌아가면 되는 거야? 어어! 다리가 약점이구나. 이 약점을 알았어 이제. 쉽구만. 뭐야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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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어디서 나온 거야?
존나 팬미팅 하는 기분이다. 어디서 한 마리씩 튀어나오는 거예요? 정정당당하게 한 마리씩 안 나와? 비겁하게 씨. 존나 후달리네. 아, C 누르면 빙결 충전된다는 게 이거구나. 아, 오른쪽에 뭐 이렇게. 나 이제 어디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페이몬. 오케이. 또 어디서 나왔어? 뒤에야? 어디야? 아, 뭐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온다. 또 왔다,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아, 자꾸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 새끼들! 죽어! 죽어! 이제 그만 나오겠죠? 아니, 야, 이거 healing factor가 너무 쓰레기예요. 어떻게 한 칸밖에 안 차!